아, 두 번째 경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정호. 아, 힘들게 올라왔는데, 그리고 요즘 본인 플레이도 괜찮은데, 야, 이거 진짜 열받는 일이죠. 이렇게 한 방에 나가다녀, 박준오에게.
네, 뭔가 아, 차라리 진짜 본진에 아, 미네랄 <laughs> 열통인데 과감하게 하드코어 zealot rush 한 방 못하게 됐어요. 예.
아, 같이 토스 같은 그 신맵이 소개됐을 때는 좀 어려움을 겪긴 겪습니다. 반드시 극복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십육 강, 팔 강의 길이 열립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가겠습니다. 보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토스 우정호 선수 진영의 첫 경기 놓쳤습니다. 붉은색 토스예요. 이에 맞서는 박준오. 이 경기 잡으면 바로 이 차전에 진출. 이번 주 금요일에 연보성과 붙습니다.
뭐 전체적인 그 어, 공식전 기록을 쭉 놓고 봤을 때 박준오 선수는 저그 대 저그 승률이 제일 높고, 예, 그리고 토스전은 한 뭐 한 오할 오푼 뭐 이쯤 그 되는 선수거든요. 예, 약간 높아졌겠죠 이제 한 번 더 이겼으니까. 근데 아무튼 그 토스전도 저그로서 썩 만족스러운 승률을 올린 편은 사실상은 아니었는데 우정호 선수는 저그전 승률이 좀 낮죠. 예.
그렇죠. 예. 어쨌든 최근 토스와 저그전을 보더라도 뭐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그만큼 견제 플레이가 통할 수 있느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 그런 플레이가 이번에 나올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고요.
자, 특히 아, 이제 첫 맵의 첫 경기. 뭐 다른 선수들도 뭐 이게 이 경기 양상이 바로 뭐 참고가 됩니다. 바로 교과서가 되는 거예요.
예. 일단 정찰은 좋아요. 예, 지금 상대 진영을 바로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상황이고, 예, 시작은 좋긴 합니다만 어쨌든 이 맵 역시 지금 세로 방향이라면은 예, 강한 압박이 또 가능해서 예, 언덕이 또 열려 있어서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우정호 선수는.
음, 예, 어쩌면 뭐 좀 방금 전에 어, 옵저버가 살짝 잘 찍어주기는 했습니다만 그 언덕 아래쪽에 있는 그러니까 내 본진에서 앞마당 먹고 그 다음에 가져가기 좀 괜찮게 느껴지는 그 미네랄 멀티 있거든요. 예, 이 미네랄 멀티는 아, 천입니다. 천. 그리고 어, 덩이 수도 적어요. 여섯 덩이밖에 안 되고요.
자, 그리고 필요하면 저게 참 그 없을 때는 진짜 그 큰 보탬이 됩니다.
음. 예, 그러니까 뭐 앞마당 먹고, 예, 그 다음에 그 힘을 바탕으로 해서 수비 라인을 펼치면서 어, 미네랄 또 먹고 차근차근 뭐 이런 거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어, 더 확장, 확장을 하려면 더 확장적이고 더 진취적인 생각을 해라. 예, 이런 겁니다.
예, 지금 어, 선스폰이 풀인데 바로 지금 넥서스를 가져간 상황이라서, 야, 이거 예, 우정호 선수가 배에 힘을 너무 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물론 이렇게 해서 이제 probe 정찰해 보니까 뭐 larva를 전부 다 이제 저글링에 쓰는 게 아니다라는 어떤 상황이라면 굉장히 이게 이제 후반에 도움이 되는 상황인데, 네, 일단 조심은 해야 될, 어, 드론 나왔네요,
음, 예.
네, 또 드론.
다행히. 어,
어, 참. 예, 저거는, 근데, 어, 사실상, 사실상 저거 어떻게 생각하면은 박준오 선수가, 어, 첫 경기를 잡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여유가 있어서 또 운영으로, 첫 경기를 또 이제 나름 운영해가지고, 어, 좀 가뿐하게 이긴 편이잖아요.
뛰면 바로 되네. 아, 드론이 안 나왔습니다. 아, 저글링이.
그러니까 비슷한 패턴으로 진행을 해서 내가 이겨야지라고 생각을 해줬길래 망정이지, 빠르게 저글링에다가 <laughs> 투자를 많이 했으면, 예, 우정호 선수가 애를 많이 먹을 상황이었어요. 이 맵이 또 가로 세로가, 가로 세로일 때 러시거리 좀 가까운 편이거든요.
예. 일단 뭐 이런 식의 시작이라면 우정호 선수 괜찮죠. 예, 앞선 일 세트에서 아쉬움이 있겠습니다만, 어, 시작이 좋기 때문에, 예, 많이 할 수 있겠고, 어쨌든 이번 경기를 잡아내면 익숙한 또 아즈텍이라는, 예, 프로리그에서 쓰여지고 있는 맵이기 때문에, 어, 다시 승부를 낼 수가 있겠죠.
그럼요. 극초반 그 위험한 시점은 넘어갔습니다. 박준오가 공격을 선택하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예, 박준오 선수가 십이 드론의 앞마당을 취한 이후, 그리고 나서 쓰리 해처리를, 어, 또 다른 그 가스 지역에 펼치고, 요런 그림으로 갔더라도 우정호 선수가 딱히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건 마찬가지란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는 그런 형태의, 어, 선택을, 어, 박준오 선수가 한 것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약간은 가난한, 예, 그런 형, 어, 형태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어, 상대적으로 우정호 선수가, 어, 그런 서로 간의 출발에 비해서 조금 부자인 거죠.
자, 그러면서 코어까지 안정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뭐 정찰은 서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시도가 되고 있고요.
네. 어, 그래도 probe를 또 너무 조기에 잃어서, 예, 이 박준오 선수의 생각이 앞선 경기 때처럼 일단 부유하게 시작을 할지, 어, 입구 자체는 지금 넓거든요. 거기에다가 one cannon 상태로 지금 정찰이 실패한 가운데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럽죠. 우정호 선수는 저글링을 쓸지 안 쓸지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네. 자, 공간이 있어서 한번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감 잡고 바로 입구는 막았습니다. 저글링 계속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어. 지금까지 보면요.
이거는 들어가겠다는, 그러니까 어, 막힌다고 하더라도 본진까지 들어가겠다는 의도가 다분하기 때문에, 어, 저기에 pylon을 지어준 플레이는 괜찮고요.
네. 일단 그 빈틈을 잘 메꿔 놔야 됩니다.
자, 물론 아직까지 저글링의 돈을 뭐, 그 얼마나 썼는지는 파악할 수 없습니다만은 들어가진 않고 있어요.
예. 예, 기회, 기회 봐서 뭐 틈이 보인다 싶으면은 툭툭 쳐보고, 어, zealot이 홀드 상태가 실수로, 어, 아니고 이제 스탑 상태라서 빨려 나온다든지 이러면 쑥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지금은 뭐, 어, 입구의 건물 배치 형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박준오 선수도 무리해야 할 것 같아, 같지는 않네요.
그렇죠.
자, spire까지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저글링 달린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좀 참고 있어요, 박준오.
뭐 틈을 보긴 했습니다만 발업이 돼서 일단 입구 마크가 잘 돼 있어서 예, 들어가려는 판단은 하지 않고 있고 오히려 재차 예, 드론을 충원하는 예, 뒷심을 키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scourge 나오기 전까지 뭐 정찰도 하고 corsair가 앞서, 앞서 corsair는 일 경기 corsair는 진짜 한 게
오.
예.
없었거든요. 이번에 잘해야죠.
오, 오 hatchery가 아니라 육 hatchery까지 늘렸나요, 지금?
예, 오 hatchery 플레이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아, 요건 챔버군요. 예.
자, 그리고 제삼 기지는 좀 멀리 있습니다만 쭉 뭐 감 있을 겁니다. 보통 뻔하니까요. 어디 있을지.
네. 일단 corsair를 통해서 정찰을 해보고 지금 현재 어떤 소수 저글링 외에 어, 이 별다른 모습이 보이지 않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예, scourge에 의해서 corsair를 잃지 않는 게 중요하고, 예,
scourge 바로 나왔죠? 바로!
예, 예.
아, 지금 공업과 어떤 그 발업을 준비하면서 타이밍 진출을 어, 우정호 선수가 생각하고 있는데, 예, 이제 곧 발업이 되겠죠.
저글링. 네, 움직여야죠. 자, 뒤쪽, 뒤쪽.
오, 예, 예. 아, 저.
자, 파고들지 않고 오히려 둘러쌉니다.
예, 예, 그, 사실상, 예, 저럴 때 sunken colony 이런 이제 수비 라인 뭐 갖추고 이러면서 저 저글링들은 한번 쑥 들어가 범직도 했거든요. 근데 지금 그 뛰고 있는 zealot, dragoon, 예, 이 병력들이 나름 저그 입장에서 <laughs> 지금 박준오 선수가 느끼기에 무섭다는 거죠, 나름.
예.
예.
근데 보통 이런 플레이가 안 나오는 게 아니라 항상 나오는 플레이인데, 예, 보통 이런 것들을 심시티로 잘 막거든요, 저거들이. 근데 뭐 어쨌든 진출 자체를 파악을 했고, 뭐 나가긴 했습니다만 이게 실질적으로 들어가기는 좀 부담스럽죠.
어, 그럼요. 이렇게 sunken 만들기 하고 저글링 뒤로 빼기 한 거로 들어가면 다 버립니다, 병력들. 그래서 과감하게 하면 들어갑니까? 뭐 찔러줍니까?
아, 이거는, 예, 안 돼요. <laughs> 자리가, 어, 너무 빈틈이 없습니다.
네.
sunken 하나 정도는 모를까.
자, 그러면 여덟 시죠. 여덟 시부터 기본 심시티. 앞에 건물 뒤쪽 sunken 둘. 기본 방어는 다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도 저글링이 혹시나 빈집으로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probe 세워놨고,
자, 이쪽은 저글링 좀 적기 때문에 일 위로 가나요?
예, 예, 예. 이런 정도 타이밍에 이렇게까지 뽑아놓고 그렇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면, 예, 정말 저 zealot들은, 예, 자원 나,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일 분은, 일 분은 드론을 좀 찍어 잡아, 잡아주면 괜찮거든요.
자, 둘러서 sunken 깰 수 있습니다. 저글링 오기 전에 깰 수 있어요. 네.
예.
그리고 여기는 위치가 좁기 때문에 둘러싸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썬, 그, zealot이요. Sunken 깨, sunken, sunken, sunken.
위쪽 공간이 생겼던 만큼 질, 그 sunken을 평소에 다른 맵에서는 한 개 정도 박는데 그래서 두 개를 박았던 건데, 예, 여기서 약간 휘둘리네요, 박준오
네.
예, 예, 그래도, 예, sunken 두 개를 박았고, 어, 일꾼 동원을 좀 제때 했기 때문에 사실상 큰 피해를 볼 수도 있었는데, 어, 디펜스 이 정도면 잘한 거고요.
선수가.
자, 나는 공발업 zealot으로 어, 나름 어, 타격을 좀 어느 정도까지만 줬습니다.
예. 근데 여기서 예, 다크를 통해서 한 번 정도만 더 흔들어주게 된다면 예, 제이멀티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 프로토스가 한결 어, 수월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템. 네, 이제 overlord, overlord 여덟 시 쪽에 두 개밖에 없습니다.
다크가 더 중요해요.
다수의 overlord는 여섯 시 쪽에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걷어낼 수 있습니까?
예, 저 저글링 하나 보고 저 dark templar들이 저렇게, 예, 우왕좌왕.
자, overlord, 아, 속업이 됐고요. 이러면
예, overlord를 잡아주는 게 필요하겠지만은
예, 예.
네.
히드라 때문에 예, 물에서 잡아줘서 corsair를 잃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예, 예, 지금과 같은 그림에서, 어, 그 dark templar만 가는 게 아니라 일부의 zealot이 섞여서 zealot과 다템이 함께 가서, 예, 지상에서 hydra를 때려주면서, 그러면서 corsair로 overlord를 잡는, 예, 요런 식의 그 어떤 양궁 플레이가 나오면은 저가 굉장히 당황을 하는데, 예.
예, 지금은 차라리 일단 high templar가 나와 있기 때문에 수비에 쓰면서 다크는 예, 셔틀 드랍으로 차라리 본진에 드랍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거든요. 일단 예, templar로 막는 게 중요하고요.
네. 네, 박준오도 지금 수비 안 합니다. 공격적으로 전환했어요. 아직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래도 박준오 병력, 어, 이거 좀 손해가 있고요.
예.
잘 버텼습니다, 우정호. 그리고 overlord 계속 떨궈주고 있잖아요.
예, 예. 예, 박준오 선수도 약간의 지금 그 컨트롤 미스가 좀 있었고, 예, 뒤에서 hydralisk 일부가 약간 사, 살짝 놀았죠. 예.
예, 지금이
어, 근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되면은 corsair로 overlord를 그냥 때려버리면서 zealot 다템으로 쑥 들어가갖고 막 칼질해버리면,
예, 지금이 우정호 선수에게는 기회입니다. 아, 제이멀티를 가져갈 수 있는 시간임과 동시에 어, 이번 경기는 우정호 선수가 셔틀 플레이, 그게 이제 high templar와 동시에 어떤 다크를 통한 견제가 나올 수 있는 지금 딱 좋은 찬스거든요. corsair가 지금 제공권을 장악했기 때문에 본진의 다크든 high templar든 한 번 정도 떨어져야 돼요, 지금.
그렇습니다. 자, overlord 꽤 많이 잡았거든요. 병력 생산에 차질이 있을 겁니다, 박준오. 아, 벌 태웠죠? 자, 본진 쪽 상황 체크했습니까? overlord 걷어냈습니까?
예.
쫓아만 내도 돼요. 아.
지금 상황에서는 예, 무리를 할 필요가 없어요. 견제하면서 제이멀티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우정호 선수.
예.
네, 우정호 전진 멀티 하나 준비하고 있고요.
야, 이거, 예. 예, 물론 그 박준오 선수, 예, 공격으로 타겟을, 어, 하는 게 낫겠다, 이런 그 판단을 했지만, 이제는 psionic storm이 분명히 장착이 되어 있을 게 뻔하고요. 분명하고요.
네,
예.
예, 그런,
앞에서 zealot이 맞아줄 거예요.
이제는 어, 박준오 선수도 only hydra로는 안 돼요.
아,
지금도 lurker를 조합한 다양한 형태의 값이 필요합니다.
예. 예, 박준오 지금 대박 당합니다. 대박.
네, 이거 썰.
아, 여기 차라리 corsair가 안 왔으면.
야, 이게 우정호에게는 어쨌든 기회입니다.
자, 뭐가 됐건 써는 뭐가 됐든 뭐든 썰기만 하면 돼.
예.
뭐가 됐건 썰면 돼요.
견제 없이 무난한 출발은 지금 박준오 선수처럼 어, 일, 일 세트에 그게 증명이 되지 않았습니까? 무난하게 가면 안 돼요, 우정호 선수는.
자, 일꾼 데미지를 많이 주지 못했습니다만 어느 정도 흔들어주긴 했는데, 아, 생각보다는 적어요, 전과가.
예. 예, 예, Dark Templar 한 기는 잘 그, 어, 도망을 치긴 했습니다만, 어, 예, Overlord, 예, 시야 바뀌기 때문에,
어? 여기 오른쪽, 오른쪽 가장자리 안 보이나요?
예.
썰기.
어, 예, 박수.
다음.
그래도 없는 빈틈 지금 잘 만들어냈죠?
어, 그쪽, 그쪽 가면 보이죠?
어, 이 정도면 대박 성공한 거죠. 예. Spire 깬 것만으로도 나름대로 꽤 성공한 건데, 예.
그리고 정면 또 칩니다. 이번엔 정면이에요.
야.
아, 네, 히드라 머리 위까지 좀 안 갔고요.
아, 근데 들어가는, 아, 이게,
예.
sunken 쪽으로 갔, sunken 쪽으로 갔어요.
근데 들어, 들어가는 거는, 예, 이게 히드라리스크를,
예, 지금과 같은 심시티, 어, 형태인 상태에서, 어, Sunken Colony 뒤에다가 그, 어, Hydralisk를 놓게 되면, Zealot 수비하는 데는 정말 좋지만, Templar Psionic Storm 맞을 때는 Hydra들도 지들끼리 발이 엉긴 거예요, 지금 좀.
아, 지금은,
근데 병력 무지하게 많이 오거든요, 이번 판에요. 자, 여기서 dragoon 숫자도 있고요. 옵저버 동반되어 있습니다.
예.
옵저버 끊어져도 옵저버가 주택이 돼요. 야, 이 한방은 심시티, 단순 심시티로 막을 수는 없을 것도 같은데요.
일단은, 예, 지금 어쨌든 hatchery 숫자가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쥐어짜내서 지금 박준오 선수가 분명히 위기이긴 하지만, 요 병력만 걷어낼 수 있는 상황이 나오면, 어쨌든 우정호 선수 지금 쥐어짜내고 있거든요.
오, 예. 예, 예, 예. 어, 이러면서 우정호 선수 뭐 미네랄 지역 멀티를 가져가고 있는데, 저 미네랄 지역 멀티가 물론 뭐 여섯 덩이밖에 안 되고, 뭐, 예, 덩이당 천밖에 안 되긴 합니다만, 예.
아, 근데 이 한 방이 너무 강력한데요, 지금.
네. sunken은 dragoon이 있으면은, 아, 멀리서 때려도 깨지죠. 자, 뒤쪽을 칠 수도 없습니다.
예.
병, 아,
어.
예.
이번에 only dragoon이 왔어요. 또 여기서 당, 병 정면 그냥 뚫립니다.
아, 이거, 예. 일 세트 패배 이후에 우정호 선수가 이번 경기는 많이 하는 모습이네요. 지금
네.
예.
뭐, 소수 히드라로 하고 있지만 사실 이 병력을 못 막는다는 게 크죠.
추가 병력이 막아줄 거 아닙니까?
예, 예.
전진, 그, 넥서스 칠 때.
지지.
지지, 그렇죠. 예, 이게 뭐가 문제냐면, 예. Hydralisk로 우정호 선수의 저 추가 멀티를 파괴를 한다 손 치더라도 지금 Dragoon 위주로 완벽하게 강력한 병력이 갖춰진 우정호 선수의 병력을 상대할 만한 병력이 없어요. 예.
자, 이래서, 아, 우정호 선수. 자, 첫 경기는 답답했는데 두 번째 경기, 뭐 중간에.